아니.
아니, 왜 우리는 맨날 이렇게
아.
아이, 아이 그래서 우파루파 없는 사람 아무도 없냐고.
암다포를
나 우파루파 없어.
<laughs> 어, 이따 줄게.
아싸.
고맙성만 없는
나 가도 돼?
응.
좋아요.
아, 반별로 해볼걸. 음.
이따 바꿔.
반별. 반별 편해.
마나 얼마나 빠지는지 잘 보고.
음. 학, 학,
차이가 분명히 있으니까.
아, 학자 운용하는 것처럼 하면 되지 않을지.
멋지다. 내가,
라고 하면서 지금 납별하듯이 쳐버림.
아, 내가 학자를 못해서 판별을 못하는 걸지도.
젠장.
으아.
왜?
응?
아니에요.
아, 어글틴 줄 알았네.
안 튀었어요.
자신의 업보를 해결하십시오. <gasps> 천 먹혔어.
어, 게이득. <laughs>
응? 당신 그라비데만 쳤나요?
예스.
<laughs>
아파.
헤헤.
아프다고요.
어, 갑시다.
호다닥. 아, 단질 좋아.
단지 오늘 잊지 않았다니.
오.
멋진 유격대다.
음.
단질의 맛이 어때?
갑시다.
부드럽고
아이고, 아이고.
아, 누가 단질 먹어?
맛있어.
단질, 단질 물리.
진짜 단질 물림.
와,
단질 바나나.
어? <laughs> 단질 바나나.
와, 피하세요.
그렇네. 으악, 산이야.
피하세요.
산이.
와.
산이.
맞다.
아, 진짜 힐러만을 주구장창 노리는.
어때?
짜, 짜.
거지 같은, 이 거지 같은,
으악. 이 거지 같은.
어, 잠시만.
이 거지 같은.
여러모로 거지 같은. <laughs>
거지.
몽고 울고 있어.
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요정이 없어서 못하겠어.
낯별이 낫지?
어, 요정이, 없- 요정이 없는 학자랑 똑같잖아, 이거.
누구지? 어, 빰빵이다.
어?
빰빵.
Is that me?
그, 피하세요. 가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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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와, 오, 오.
아, 이거 인계가 아니고, 어, 어.
뭐, 뭐 때리기 전에 얼른 죽여야 돼.
인계가 아니고 계속 그거구나.
됐다. 약간 프렌드 쉴드 같은 거죠?
<gasps> 조각상 shield.
<laughs>
Friend shield. 저기 누가 그걸 그렇게 말해.
그 진짜.
그치만
저기.
잠시만요. 됐다. 아, 우와. 그, 안, 안 물게?
오케이.
사실, 사실 여기 기억이 안 나.
어.
우와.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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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와.
아, 안 맞네. 휴, 다행이다.
아, 살짝 기대하고 있었지.
아슬아슬. 뭘 기대를 하는 거야.
뭘 기대해?
멋진 디버프.
예.
노발대발.
노발대발 점성. 점성 노발대발.
진짜.
어, 죄송합니다.
당신 디버프, 디버프 다 뗄 때까지 heal up 압수.
죄송합니다.
으.
<laughs>
음, 음.
그렇게 우리는 나이트를 잃었다.
아, 나 보내버리는 거냐고.
보내버리는 거야. 와,
아, 아, 징그러.
다, 다, 다 없앤 줄 알고 좋아하고 갈랬는데.
아우, 징그러. 네.
좋아.
<laughs>
다 없앤 줄 알았나? 페이크다.
해치웠나?
<laughs>
아,
으아.
해치웠나.
그렇네. 해치웠나네.
마법의 좀.
진, 진짜, 진짜 그거다.
해치웠나.
어, 갈, 갈, 갈까? 아, 아파서.
으아.
조심하세요. 얘들아, 내일 토요일이. 야호.
너무 좋다.
우후.
근데 나 과제 있어.
토요일. 나도.
나도. <laughs> 젠장.
저 누구를 위한 주말인지.
즐겁지 않아.
뭐 그냥 직장인을 위한 주말인데.
직장인. 어, 애상 직장인이니까 그럴 수 있어.
음.
어, 가능, 가능.
맞아.
즐겁지 않아.
아,
지옥의 나날.
지옥의 나날. <laughs>
<laughs>
저 너무 징그럽다.
진짜로. 아이 컨택.
최대한 화면 안 보려고 하고 있잖아. 헉, 헉.
맵도 새까맣고 몹도 새까매서 다행.
아, 리얼. 맵 하였는데 몹이 새까맸으면 기절했을 거야.
진짜 매직아이도 안 통한다고.
으.
응, 리얼.
으.
아, 맞아. 그거 애거서 크리스티 받으세요. 나중
아, 그거 지금 그건가요? 할인?
자정부터랬어. 무료일걸?
할인? 와, 무료라고? 너무 좋아. 그러니까 무료가 좋다는 게 아니고 그걸 들을 수 있어서 좋아.
응, 응.
음.
아, 진짜 그런 거 그거 뭐였지? 아, 그냥 아 그냥 그런갑다 하면서 넘기는데 표지가 너무 강렬해서 기억하고 있어.
<laughs>
아, 그 표지.
책일, 책일.
모든 것을 이해해버린 조맙상.
진짜 산치시 아 뭐냐 크툴루에서 왜 지능 판정 성공하면 광기 걸리는지 알 것 같았어요.
지, 지능 판정.
<laughs>
너무, 너무 많은 걸 알아버려서 그만.
비유, 비유. 진짜.
진짜.
빗구슬을 끌고 가볼까? 저기로? 샥샥. 아, 실패.
아. 힘을 힘을 주체할 수 없었달지.
음.
오야야야야야.
북이맨, 조져. 확확, 확확. 조져, 조져.
으아.
조져버려. 멋진 조짐이었다.
굿조짐, 굿조짐.
착한 조짐과 그렇지 못한 피토.
아파, 아파요. <laughs> 우와, 같이 가요. 이 고통은 어디에서 온 고통인가? 아, 난 또 내가 장판 밟은 줄 알았네. 허리 펴세요.
아이고.
좋아요.
아,
으, 난 여기가 싫었어.
저도야.
몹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산개되어 있어.
어.
우와.
아, 조합 근딜이구나.
네.
그 뒤에 시럽 알아서 잡아주십실.
네.
오,
제가 그건 또 잘하죠.
멋지다. 피, 피, 피갈 켜세요.
헉 살려주세요. 헉 헉.
피, 피갈 켜세요. 피갈, 피갈.
아.
엥? <laughs>
헉 헉.
자, 잘한다며!
음.
잘한다며!
보이드 시럽이 저렇게 셀 줄은 몰랐어요. <laughs> 생긴 건 흐물흐물하니 거시기일 줄 알았는데 거시기는 나였고.
아, 웃기다.
뭐냐고.
진짜 웃기다.
아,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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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첩고 맥실은 나 눈 감고 그라비 대치고 있었어.
<laughs> 살려주세요.
노벌레벌.
파티원을 소중히 할 것. <laughs>
조용히 충방을 꺼버리는 나이트.
으아. 그렇게 파티는 전멸했다.
어, 잠깐만. 찐, 찐 꺼버렸네. 잠깐만.
잠시만 좀.
야야야야, 야야야야.
찐이냐고.
나이트를 소중히 할 것.
<laughs>
진짜. 어이, 너의 소중함 이제 알았다고. 돌아와.
우와. 죽여, 죽여. 멀어, 멀어.
으아.
진짜 멀어. 로딩 오래 걸려.
진정.
길어.
와 저 사악한 놈 보소. 와.
왜?
스택 다 쌓이니까 비장의 패를 쫙 하고 와.
죄송.
저렇게 와.
나 살려줘. 나이트를 소중히 할 것.
<laughs>
아이. 으아이.
아, 잠시만, 잠시만. 이거 장판이야.
으아이.
아. 아, 또냐고.
아니, 저.
으아.
아니, 환호, 환호.
아니.
됐다.
아, 탱커가 같이 또 간만이네, 이거. 뭐라.
아니, 탱커인데 사랑받고 계시네요.
그러게요. 이놈이 날 탱커로 안 보는 거 아니야? 내 이놈.
음.
짜. 안돼.
왜?
질풍 꺼졌나요?
저는 네 격투사입니다.
<laughs> 끊겼어?
부산인 사람이 있다.
아.
아, 그딴 식으로 해야죠.
아니, 나 탱커잖아. <laughs>
흠.
어,
이렇게 많이 걸릴 줄이야.
괜찮아.
어이가 없네.
맞지, 님이 써줄 조목장 구함.
짜.
안 쓰면 내가 쓴다. 아까 그 극데스 전사처럼.
극데스 전사요. 누가 또 탱미 썼나요?
오케이.
어? 우리 같이 가지 않았니?
그니까.
아 그때 탱미 썼었어요?
탱미 두 번이나 썼는데?
아, 아, 조막 가고 우리 한 번 더 간
아 진짜요?
아!
거에서 그랬다.
음, 음, 맞아, 맞아.
아.
조막, 조막 과자러 간다 그랬고, 우리 한 번 더 갔거든? 근데, 걔, 걔가 페이지 넘어갈 때 갑자기 택밋을 쓰는 거야, 일 단을.
네네네.
그래서 다들 엥?
헐.
했더니 생존기 옆에 있었대. 근데, 솔, 근데 솔직히 페이지 넘어가는데 왜 생존기를 거기서 쓰냐고.
아. <laughs>
그래서 엥? <laughs> 우리 딜님 결국 일 단밖에 못 썼어.
헐.
쓰긴 썼나?
어이가 없어.
기죽에게.
<laughs> 웃기다.
<laughs>
쓰긴 썼어. 자, 다음.
다음, 레벨링.
하.
그대로 가시나요?
예.
네.
아, 또 뭐 하는, 또 뭐 하는데.
누가 이렇게.
또, 또.
아. 시간의 틈 사이.
아, 조막. 어?
걸렸어. 잠시만. 아 됐다, 됐다. 그 텔포 타고 있었어요.
아,
음,
아, 아모르트 연주회. <laughs>
대박.
와,
장난 아니다.
와, 근데 저걸 저렇게 연주하네. 진짜 쩐다.
전, 아, 아, 왜 계속 여기,
진심이냐?
음.
여기 세 번이잖아.
그냥 갈까? 아니면,
그냥 오늘은 그냥 가죠. 왜냐면 이거 지금 네 번째 걸렸고 세 번 기다렸으니까.
그래, 가자.
아, 말도 안 돼. 왜 계속 여기요?
진심. 뭔 일이 일어나고 있나요?
진짜.
유해 메리가 우리를 놔줘.
진짜.
유해 매력이 누구지? 아, 아, 여기 보스.
<laughs> 아, 나 걔 너무 싫어.
몰아주십시오.
당연하죠. 친구들아, 오늘 지도 갈까? 일찍 자야 되는 사람.
나 일찍 잘라 했는데?
아, 아, 여기 더 몰 수 있나?
저도 있긴 할걸요?
아, 아, 그 몰이 구간을 까먹었어.
어, 어,
아, 당신 일찍 잔다고? 그래.
저, 저도 여기
아, 아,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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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요.
아니 아니 저도 여기 머리를 까먹었다.
아,
<laughs>
잘, 잘, 잘 자요.
겨우.
응.
아니, 오늘 좀 불 끄고 누워 있으려고.
아, 그, 그래.
눈이 아프네요.
그건 중요하지.
이거 한, 한, 한두 시까지만 하고 누우려고.
음.
어제 나처럼. 나 진짜 어제 열두 시 알람을 해놨거든?
아,
근데 해놓고 있다가 눈을 감았다?
어?
딱 이 분인 거야. 열두 시 이 분인 거야. 그래서 아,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나야 되는데 이러고 마지막으로 트위터에 멘션 쓰고 잤어. 그대로 기절했어.
어제 그거 어제 근데 밤빵 못 들어온다고 멘션 그거 쓴 거 아닌가?
응. 네네. 근데 트윗, 트윗 쓰고 기절했어.
그니까.
아. <laughs>
뭔진 모르겠는데 분명 멀쩡했거든? 근데 그거 트윗 쓰자마자 기절했어.
음. 어,
여기 뭐나요? 거기 갈 수 있나요?
할 수 있을걸?
아, 뭐, 나, 나 여기 너무 오랜만에 왔어. 아, 그렇네?
헐, 헐 와봐.
얼씨. 야, 저기 몽쿠가 욕하는 소리가 들려.
<laughs>
자, 내가.
처리했으니 오케이입니다.
아, 오케이. 멋진걸. 좀 앞 내일 과제 끝나고 비짝 가자.
네. 네? 어 언제요?
비, 비짝, 과제 끝나고 비짝 가자.
아. 저 내일 몇 시쯤에 접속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맞다. 내일 그거랬지.
네.
가족의 무언가.
응.
저녁을 늦게까지 먹을 것 같아서.
내일, 내일 근데 좀 아취로 들어오지 않을지?
아, 진짜?
맞아. 그거 예상하고 있어. 좀 그럴 것 같아.
들어올 순 있어?
어,
그러게요. <laughs>
들어올 수 있을지도 문 그거야.
어.
음. 좀 음.
아, 그래. 그럼 나 내일 외로운 그걸 하겠구만. 외로운 처녀 일 층.
화이팅입니다.
그러게요.
상태 괜찮으면 같이 가요.
아, 웃기다. 근데 나 낮에 할 거라서. <laughs> 어.
아 진짜요? 다녀오세요. <laughs>
여,
아, 그럼 내일 못 들어오는 사람이 많을까요? 밤에 들어오는 사람?
그냥 들어오지 않을.
그렇죠. 아, 왜? <laughs> 디바. 아, 즐겁다. 아이고.
근데 아까 예상 못 오신다고 했던 것 같아서.
맞아요. 전 내일 세션이 있답니다.
아,
아.
오호.
즐거운 세션 되세요. 그러면 조합은 뭐 올지 안 올지 모르는 거고.
조맙사.
산이 오나? 어,
나는 뭐 과제 끝내면 오지 않을지.
그래.
멋진 갓 레벨링 하세요.
좋아요.
음.
아니, 내일 집에 아무도 없어서 이때다 싶어서 게임을 하려고 했더니 아무도 안 온다네.
아,
그렇구만. 으차차. 아우, 아파.
좋아, 갑시다.
달려. 쫙 몰고 찬물을 켜보겠어요?
참 먹자. 자, 보자, 보자.
어, I'm very hurt.
천벌을 쓴다면, 으아,
천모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써야겠구만.
아, 천무 아까
어?
흰 줄 알고 힐 안 했더니.
아, <laughs> 안 하고 있었어. 여기 빨리 죽었던 것 같아서. 여기 개 나오지 않니? 어.
네.
어디, 어디가 길이야? 아야아야.
다 죽었다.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내 무곡.
<laughs>
아니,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무곡이 십삼 초 남은 거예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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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연부가 있었잖아.
응?
으아, 연부가 있었어.
뭐냐고?
몰랐어.
나도 몰랐던 사람 그치.
여봐라, 저 원크를. <laughs>
<laughs> 랄건님 죄송합니다.
랄건. 아, 웃겼다.
유헬메리 건방 좀 예쁜 것 같지 않아요? 뺏고 싶어.
아니,
그걸 보고 있단 말이야?
아니, 빛나길래 한번 쓱 봤는데 예쁘더라.
여봐라, 저 까마귀를 어떻게든 해봐라. 우와.
님 어떻게 어떻게 된 게 어떻게 된 게 님만 별 별의 일을 못 받아.
어? 아, 나 받자마자 까인 걸걸.
어떻게 된 거야?
까이는 게 아닌데 어떻게 까요?
나
아, 그렇네? 어떻게 된 게 나 혼자 별을 못 보다.
어.
안타깝다.
헤카드, 헤카드, 아싸!
아, 어스름 요새 참아. 할 수 없어.
이거 누가 잠스름 요새로 합성한 거 있던데.
<laughs>
미치겠어.
진심 자마. 아.
진짜 잘 먹어.
저, 저 지금 캐릭터 움직이는데 벽에 박고 있으면 자는 건 좋은 건지.
아.
크. 눈
예, 개, 개,
빠빠빠빠빠 빠빠빠빠.
감고, 눈 감고 그라비 대치는 중.
굿모닝 빠빠빠빠 빠빠빠빠
젠장.
누가, 누가 입브금 틀고 있어.
빠빠빠빠.
누구야?
It's a beautiful day. 빠빠빠.
아니, 심지어 발랄해서 더 웃겨.
네, 이렇게 하면 얼음풀이 오지 않을까 했는데 안 오네.
노래를 부르면요?
아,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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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구나.
구석에, 구석에 박혀 있으면요.
<laughs> 아니, 노래 부르면 얼음풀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들었어. 너무 웃겨.
빠빠빠빠빠빠빠빠빠. 굿모닝 따따따따따따따따.
이제 그 노래를 들어도 잠이 깨지가 않는다.
아, 이럴 수가. 아,
아이폰, 아이폰 알람으로 해주시술.
띠띠띠띠 띠띠띠띠.
아, 너무 싫어.
아, 나 이 소리 싫어서 벌떡 일어나는데.
와. 약간 귀 때리는 느낌이잖아요, 그거.
음. 그거 막 씨, 베개 옆에 바로 두고 자면은 아침마다 으악 하면서 일어난다고.
나도.
<laughs>
맞아, 맞아.
아이폰 공감.
아, 그 옛날에 그거 있었는데.
아, 조브란
아, 이럴 수가.
아.
끌고 갈까?
그래?
왜?
아, 누구 자는데? 에?
어, 어.
누구 잠꼬대는데 방금? 그 옛날에 모닝콜 중에 되게 신나는 거 있지 않았나? 뭐였지? 응?
굿모닝밖에 생각 안 나는데.
아, 진짜?
뭔가 모닝콜들은 전부 신, 신나긴 신나는데.
아, 뭐였지? 되게
어, 어,
아, 그, 그
What?
아침 일찍 일어나 했다, 아, 세수하러 왔다가 어쩌고 노래 있었는데? 아, 뭐였지? 깊은 숲, 아, 기- 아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나 왜 아프지?
약간 이런 음에 아, 뭐였, 아, 진짜.
완전 모르겠어.
아. 아침에 일찍 일어나 물 물을 물 마시라고 어쩌고저쩌고.
어.
아.
진짜 뭔 노래지?
<laughs> 아 기억났다.
어, 새벽에 일어나.
아.
<laughs> 제발 좀 일어나.
눈 비비고 일어나. <laughs>
응?
아, 이걸 모른단 말이야?
뭔 노래지?
이럴 수가.
아 헐.
해시태그 세대 공감.
음.
진짜 웃기다.
뭐지? 나 혼자 스물, 나 혼자 열세 살인 줄.
<laughs> 약간 막 컬러링 막 그런 데서 받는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응, 응. 아, 진짜? 나 기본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오.
아 진짜요?
어, 뭐 썼지, 나?
아 저도 기억은 잘 안 나 가지고.
나도. 으악, 강금의 소용돌이.
젠장 전복, 전복인데.
어디 있어?
저기, 보이지도 않아.
아.
라라필이어가지고.
나는 필이어가지고.
젠장,
완벽하게 가려졌어.
진짜 글씨도 안 보여.
어, 그 산이 그거만 보였어.
젠장.
그
아니, 돌, 아니, 아니야. 돌, 돌 뒤에 있어서 그런 거야, 이 사람들아.
파티, 파티 리더의 피만 보였어.
오, 럭키.
야,
어, 잠시만. 잠시만. 어, 됐다.
뭐,
아슬아슬했다.
슬리핑 바드.
<laughs> 슬리핑 걸.
누가 이렇게 자냐. 안, 안녕히 주무세요.
누가 자는군. 어.
자는 애 깨워라.
음.
선생님이야? 뭐야?
어?
거의 자는 애 일어나고, 엎드려 자는 놈 일어나고, 으악, 멀어.
와, 리미스 쓰겠어. 아,
오. <laughs>
아, 타이밍 맞아서 웃겨.
아, 싫어? 어, 이야, 다시
키드.
아,
응!
픽싱 하세요.
어, 픽시.
아 맞다.
좋아, 영상.